달콤한 생명나무 하나님의 생명 죽었던 나 살아났네 그 실과 먹고서.
이자매님이 가장 좋아했던 곡입니다. 아, 생명나무를 먹을 때에 죽었던 나 살아났네. 그 실과 먹고서 주여, 생명나무를 늘 먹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참된 양식 생명 공급 이는 곧 주 예수 참된 누림 되신 주만 날 만족해 하네. 값없이 생명 다 먹어 하나님 충만해 주로 인해 주 위에 산다네.
오 달콤한 생명나무, 오 달콤한 생명나무 하나님의 생명 죽었던 나 살아났네 그 실과 먹고서.
이자매님이 가장 좋아했던 곡입니다. 아, 생명나무를 먹을 때에 죽었던 나 살아났네. 그 실과 먹고서 주여, 생명나무를 늘 먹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번 주 메시지의 주제는 하나님의 경륜에 따른 우주의 역사, 인간 역사 속에 있는 신성한 역사입니다.
아멘.
형제자매님들, 메시지 3번의 주제를 다 같이 선포할 수 있겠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경륜에 따른 우주의 역사, 인간 역사 속에 있는 신성한 역사.
아멘.
아멘. 이러한 신성한 역사가 있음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로마 숫자 1번을 다 같이 선포하겠습니다. 이 우주 안에는 두 가지 역사가 있는데 바로 사람의 역사인 인간 역사와 하나님의 역사인 신성한 역사이다.
역사이다.
전자는 밖의 껍질과 같고 후자는 껍질 속의 핵과 같다. 아멘. 로마 숫자 2번입니다.
아멘.
아멘. 신성한 역사 안에서 오늘날 회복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경륜이다. 하나님의 경륜은 하나님의 중심적인 일, 곧 하나님 자신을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께 선택받고 구속받은 사람들 안으로 일해 넣으심으로 그분의 표현을 위해 그분의 자신을 그들과 하나 되게 하시는 것에 초점을 맞춘다.
아멘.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신성한 역사로 인하여 하나님을 표현하는 이러한 신성한 생명의 공급이 있는 신현접회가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멘.
형제자매님들 누리시고 공급하고자 하는 부담이 강하신 부분들을 또박또박 잘 공급해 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끊어지는데 1분이 넘어가면 무조건 저는 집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끊김없이 더욱더 유기적으로 먹을 수 있고 공급되고 풍성해지기 원합니다.
아멘.
네.
시간을 사서 그리스도를 얻기 원합니다.
아멘.
성경에 보면은 이 메뚜기가 먹은 시간들이 참 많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세상은 악하고 이 세상은 우리를 정말 이렇게 주님을 못 누리게끔 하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역사는 신성한 역사이지만 사람 역사 속에서 주님의 신성한 생명을 우리가 받아들임으로 우리가 거듭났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신성한 생명을 누리려면 우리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주님으로 인하여 부흥되어야 합니다.
아멘.
어제 우리 중고등부에서 누린 말씀인데 참으로 이 사람이 최고로 부끄러운 것은 곤충한테 가서 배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잠언 6장 6절에 보면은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로 가서 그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배워라. 유일하게 사람이 개미에게 가서 지혜를 배우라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참 부끄러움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았어. 점점 빛나서 광명에 이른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왜 하늘에 이 태양을 두어서 아침마다 새롭게 떠오르게 하셨는지, 그거는 바로 이 새벽에 주님을 접촉함으로 그 시간을 사서 그리스도를 얻으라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얻을 때에 주님의 얼굴에 있는 빛이 우리 안에 반사됨으로 우리 또한 빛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 신성한 생명을 누릴 뿐만 아니라 이 인간 정부 안에서 우리가 그분으로 인하여 또 주님 자신을 분배할 수 있는 이 신성한 역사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시간들은 다 악하기 때문에 이 시간을 주님을 인해서 사서 또한 분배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아멘.
부지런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주님을 접촉하고 주님을 먹을 때 하루 종일 달콤한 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멘.
주여, 시간을 아끼고 세월을 아끼고 그리스도를 사오기 원합니다.
아멘.
우주적인 역사 가운데 인간의 역사와 또 신성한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륜은 바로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고 또한 이 사람이 또 우리에게 생명 공급과 모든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또한 이러한 인간적인 역사뿐만 아니고 이런 신성한 역사가 있습니다. 그분께서 모든 것을 성취하시고 결국에 우리를 통하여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인간 역사 속에 살 뿐 아니라 또한 우리는 이러한 인간 역사만 볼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아야 하고 또 하나님의 경륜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우주적인 이러한 것들 가운데서 우리가 이런 한 부분, 즉 하나님의 경륜에 부합하는 이런 한 조각들이 되기 원합니다. 두 개도 모두 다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 경륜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이러한 것 또한 하나님의 이러한 역사가 필요할 뿐만 아니라 또 인간적인 역사 모두 두 부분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인간 생활 가운데서 우리의 어떠한 직장이나 우리의 사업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일부가 되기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이러한 표현되심이 우리에게 나타나기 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우리의 먹고 살 것들을 고민하지 않고 다만 그리스도와 또한 교회와 또한 지체들과 모든 것들을 포함하는 이러한 한 그분 안에서 발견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그 생활하면서 많은 근심과 걱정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뭐 물어봅니다. 왜 형제님은 왜 주님 안에 이렇게 견고하게 이렇게 갈 수 있는 비결이 뭐죠? 뭐 그 많은 환경들이 있어요. 근데요, 많은 환경들이 있지만 우리는 그 환경들을 붙잡지 않고 다만 그리스도를 붙잡는 것입니다. 그분만이 비결이십니다. 그분만이 탁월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이 나를 매혹하여서 나는 그분만을 붙잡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정말 우리 모든 인간 역사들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의 경륜을 관심하고 몸을 건축하고 교회를 건축하기 원합니다.
아멘.
역사 속에 있는 신성한 역사가 있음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인간 역사가 그냥 지나가는 것 같지만 그 뒤에서는 하나님이 신성한 역사를 쓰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정말 우리의 어떤 생활과 생명과 또 우리의 어떤 행함 전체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이렇게 하나 되어야 합니다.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그분의 형상을 본받게 하실 뿐만 아니라 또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기까지 항상 하나님은 우리 안으로 사람 안으로 그분 자신을 일해 넣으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를 그분과 똑같이 만드시어 그분의 신부로 조성되게 하심으로 결국은 그분과 혼인잔치를 가지고 결국에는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될 수 있도록 주님은 우리 안으로 분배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그 활력을 주시는 주님과 하나 되어서 진군해야 합니다. 정말 우리는 살아있어야 하고 활력적이어야 하고 그분과 함께 적극적이어야 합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 갈렙이 정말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소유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소유가 되도록 하시기 위해서 결국은 정말 그분은 여전히 우리 안으로 이렇게 분배하시고 하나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러한 생활을 볼 때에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경륜의 이상이 있을 때에 그분의 그런 경륜의 이상 가운데서 우리가 통제를 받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다스림 받고 또 한편으로는 또 지시함을 받고 또 그럴 뿐만 아니라 우리는 보존되고 보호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강하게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날 주의 회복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경륜에 대한 회복입니다.
아멘.
이러한 회복 가운데에서 우리는 이러한 분명한 이상을 붙들고 정말 이러한 분명한 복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러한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전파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우리 안으로 충분히 그분의 어떠함이 정말 우리 안으로 조성되어야 하고 정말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시어 정말 우리가 말을 할 때나 행동에 있어서나 표현에 있어서나 태도에 있어서 여전히 그리스도의 어떠함이 표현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자연적으로 그리스도가 다른 사람 안으로 옮겨 부음을 받을 수 있고 그 사람 안으로 하나님이 일해 놓을 수 있는 그런 우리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정말 우릴 때 우리는 정말 주님과 함께 활력적이고 전진하고 정말 적극적이 될 수 있습니다.
아멘.
정말 저는 여기에서 오늘날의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도록 그리스도를 낳아야 한다. 이게 이제 여호수아 라이프 스터디에 나온다는 이런 말씀인데요.
정말 오늘날 우리가 정말 세계 정세 가운데에서 지금 세계적인 대유행병이 팬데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참으로 이러한 것에서 뭔가 이렇게 좁아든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통로로서 제대로 일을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유행병 가운데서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지만 한면으로는 우리가 입을 열어서 말해야 합니다. 정말 저는 이러한 것에서 우리 군위교회 지체들이 정말 이렇게 모이기를 힘쓰고 정말 이렇게 주님의 어떠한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아가며 주님께서 이러한 길이 정말 넓혀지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러한 지체들과 함께함으로 주님이 정말 더 활력적이게 우리를 강화시키시기 원합니다. 우리를 약한 데서 더 강하게 하시고 우리가 좁아진 데서 우리를 넓혀주시고 우리의 생각에 어떤 관념이 있는 데서 정말 주님으로 인하여 정말 우리가 강하게 되기 원합니다. 주님 정말 찬양합니다. 그럴 때 주님은 우리 안에서 우리를 정말 더 보존하시고 더 우리를 보호하실 것입니다. 여전히 주님께 우리 자신을 내려놓았습니다. 정말 이러함으로 우리가 전진하기 원합니다.
아멘.